안녕하십니까, 배움의 전당 조배흠입니다. 자, 오늘은 섞으면 리뷰고요. 오늘은 먼저 번 예고해 드렸던 대로 신라면 볶음면이 많이 남은 관계로 여러 가지로 섞어 먹어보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를 해봤자 두 가지인데, 하나는 요 팔도 비빔면 요 두 개 섞고, 그리고 짜장라면 이렇게. 원래 이거 짜파게티로 하고 싶었는데 뭐 별 차이 없더라고요, 맛이. 그리고 집에 또 남아있고 그러니까 짜파게티 더 사기도 뭐하고 그래가지고 요걸로 하겠습니다. 둘 다 상당히 맛있을 걸로 예상이 돼요. 예. 요거 두 개는 비빔면하고 신볶음면은 차게 할 거고요. 요거 짜장은 당연히 뜨겁게 할 거고요. 그렇게 조리해서 오겠습니다. 자, 조리 왔습니다. 이쪽은 비빔면, 이쪽은 짜장, 이렇게 섞은 겁니다. 어떨까요? 일단 비빔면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찬 거 먼저. 일단 비빔면이 매워졌고요. 비빔면에다 라면 스프를 섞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냥 일반적인 라면 스프 있죠. 예. 요건 좀 실망인데, 조금 더 맛있을 줄 알았는데 좀 실망입니다. 그래도 맛있긴 맛있어요. 맛있긴 맛있는데 예상보다는 조금 덜 맛있다. 이것도 근데 계속 먹어봐야 돼요. 맛이 익숙해져 봐야지 어떤 맛이 정확히 나오지. 자, 이번엔 짜장. 요거는 설마 요거는 괜찮겠지. 독특하네요. 완전 짜장 맛은 아니고 그냥 일종의 뭐 야끼소바나 간장 볶음면 같은 그런 느낌이 조금 드는데, 근데 짜장 향이 같이 있어서 괜찮네요. 예, 맛있어요. 되게 잘 어울리네. 약간 짜장의 맛은 좀 떨어집니다. 그런데 라면 스프의 감칠맛이 짜장의 그 빈 공간을 채워줘요. 그래서 짜장은 아닌데 약간 색다른 느낌의 뭐 짜장 향이 나는 볶음면이라고 그래야 될까? 맛있습니다. 요거는 확실히 추천입니다. <laughs> 둘 다 제대로 먹어보고 다시 평가 드리겠습니다. 자, 냉면부터 4개라 제가 다 먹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요. 야, 표고 맛이 나는 비빔면. <laughs> 신기하네. 신볶음면이 표고 맛이 은근히 강해요. 그래서 먼저 번에도 표고 맛이 난다고 그랬는데 여기도 역시나 표고 버섯 향이 강하게 납니다. <laughs> 일단 벌써 매워가지고 큰일 났네.
나름 이게 감칠맛이 있어서 맛이 좀 신기한 맛인데도 맛있어요. <laughs> 그 표고 향이 <laughs> 너무 좋은데요. 뭐 싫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저는 이 표고버섯 향을 아주 좋아합니다. 송로버섯 있잖아요. 저는 송로버섯 그 향은 별로더라고요. 뭐 많이 안 먹어봐서 익숙하지 않아서 그런지는 몰라도 전 별로였어요. 맛도 그렇게 이게 그렇게 비싸다고 할 정도. 솔직히 말해서 표고버섯은 많이 나오고 송로버섯은 적게 생산되잖아요. 아무래도 희소성이 있으니까 송로버섯 쪽에, 그러니까 트러플이죠. 트러플을 고급 음식으로 쳐주는 게 아닌가, 전 그렇게 봅니다. 예, 표고도 만약에 송로버섯처럼 굉장히 소량만 생산되고 그러면은 아마 충분히 그 송로버섯의 가치만큼 인정을 받을 수 있다고 저는 봐요. 그러니까 모든 식품이 다 그렇죠. 그 마늘이 지금처럼 막 이렇게 많이 수확되니까 마늘이 싸구려처럼 보이는 거지, 그거는 인삼보다 더 귀한 대접을 받았을 거라고 그러더라고요. 만약에 소량만 생산됐으면은. 네, 어쨌든 그렇습니다. 한 젓가락 조금 남았는데 일단은 남길게요. 다시 먹는 한이 있더라도. 왜냐면 먹다가 이게 양이 차버리면은 이게 먹기 싫은 맛으로 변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왕 한 젓가락씩 남은 거 섞겠습니다. 섞으면 리뷰인데 무조건 섞어야죠. 이것저것 다. 자, 어떤 맛일까요? 와, 이거 신기하네 맛이. 그 세 가지 맛이 섞여서 맛이 아마도 따로 놀 걸로 예상이 됐는데 그 모자란 부분을 서로 채워주는 그런 느낌? 맛있네요. 굉장히 맛도 전혀 생뚱맞은 맛이 나올 줄 알았는데 굉장히 익숙한 맛이 나요. 뭐 짜장 맛도 나면서 비빔면 맛도 나는데 맛있어요. 괜찮아요. 익숙하면서도 맛있습니다.
다 먹었습니다. 아, 역시나 봉지면 4개는 좀 무리입니다. 그리고 제가 봉지면 4개를 먹을 수 있다는 사실을 안 것이 <laughs> 예전에 대왕뚜껑 리뷰할 때, 아, 나도 먹을 수 있구나 그럴 때 그랬는데 역시 무리예요. 그래도 일단 비빔면과 볶음면의 조화는 분명 맛은 있는데 이거는 모르겠어요. 저는 맛있게 먹었는데 다른 분들은 싫어할 확률이 높아요. 비빔면의 맛이 많이 죽고 라면 스프를 넣은 것 같은 그런 맛과 감칠맛이 나는데 맛은 있지만 약간 이질적인 느낌이라 싫어하실 수도 있어요. 특히나 이 표고향을 싫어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그럴 수 있고요. <laughs> 두 가지 또 해먹을까? 글쎄요. 맛은 있었지만 또 해먹기는 좀 그렇다. 아, 이 두 개가 대박이었네요. <laughs> 섞이니까 전혀 다르면서도 있는 음식이 돼버렸어요. 예, 야끼소바. 딱 야끼소바 맛입니다. 진짜 매우 매콤한, 그러니까 매콤도 아니죠. 매운 야끼소바입니다. 팔도의 짜장면이나 아니면은 홈플러스의 이춘상 같이 좀 장이 굉장히 진한 짜장이었으면은 아마 맛이 달랐을 수도 있겠어요. 좀 짜장 맛이 강하게 나서 요 맛을 좀 덮어버리거나 그럴 수도 있는데, 물론 짜장라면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그런 맛이 더 좋겠죠, 아무래도. 그런데 이게 그래도 좀 짜파게티 느낌이었어요. 그러니까 짜파게티가 춘장 맛이 강하지가 않잖아요. 그러니까 라면 느낌의 짜장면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아무래도 요 신볶음면이랑 합쳐지면서 <laughs> 야끼소바가 되지 않았나 <laughs> 그렇게 싶습니다. 예. 굉장히 잘 어울리게 야끼소바가 돼버렸네요. 예. 어쨌든 맛있습니다. 저는 추천입니다. 추천. 일단 뭐 야끼소바고 뭐고 둘째치고 맛있어요. 그냥 두 개 합치면은 요것만 맵잖아요. 그러니까 매운맛이 많이 중화돼서 신라면 진라면 드시는 분들은 충분히 드실 수 있어요. 이렇게 해서. 그리고 이 궁극적으로 요 세 개를 섞었을 때 진짜 독특한데 희한하게 맛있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섞어 드시라는 건 좀 무리고, 예. 제 추천은 요 두 가지입니다. 예, 짜장과 신볶음면. 자, 이 신볶음면은 어디에도 잘 어울리네요. 요거는 정말 뭐 매운 거 좋아하신다면 추천입니다. 요거를 구입하셔다가 이것저것 한번 섞어 드셔보세요. 그러니까 비슷한 류의 라면 섞어 먹으면 아무 그냥 그 라면 같잖아요. 그런데 확실히 이 신볶음면은 뭔가 개성을 뚜렷하게 확인시켜줘요. 어떤 라면이든. 예, 그래서 섞어 먹기 진짜 좋은 라면이다, 신볶음면은. 자, 오늘도 어김없이 돌릴 시간이 왔습니다. 자, 누르겠습니다. 23번과 14번. 아, 뭐냐, 23번 카레면입니다. 카레면. 와, 드디어 우리 집에 카레면을 사다 놓는 날이 생기는구나. <laughs> 카레면과, 와, 이거 이번에 와 진짜 기대됩니다. 뭔가 유튜브 각이 나올 것 같아요. 카레면이 일단 나왔으니까. 14번 랩소디. 제가 너무 비슷한 라면을 여기다 너무 많이 넣어놨어요. 완전히 다른 라면들을 넣어놨어야 되는데, 맛이 특별한 라면들을 넣어놨어야 되는데, 주위에 편의점에서 구하기 쉬운 라면들만 해놓다 보니까 비슷한 라면들이 많아서 그건 조금 아쉽네요. 제 걸 보고 가까운 편의점에서 구입하셔다가 드셔라 이렇게 하시라는 입장에서 이렇게 구성한 건데, 일단 여기서 좀 비슷한 거는 최대한 한번 섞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그래서 다음번엔 맵소디랑 카레면, 그 옆에 팥칼국수가 있는데, 야, 이거 팥칼국수가 나와야 이게 대박일 건데. <laughs> 자, 그러면 다음번에는 맵소디와 카레면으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음번에 더 재밌고 맛있는 리뷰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